서북미에서 태권도 시범과 퍼레이드로 대한민국 K문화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조기승 대사부가 지난 7일 머킬티어에서 개최한 그랜드 퍼레이드에서 최고의 행진 그룹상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연초 1월 13일 한인의 날 축제에서도 태권도 시범을 시작으로 한인 학생들이 주요 멤버로 활약하고 있는 페더레이 청소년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개최한 봄 연주회에 출연해 시범을 보이는 등 크고 작은 여러 행사에 참여했으며 지난 14일 에드먼즈 축제에서도 태권도 시범을 보였습니다. 7월 4일 미국 독립기념일 축제 에드먼드 퍼레이드에 참여하고 마운트 레이크 테라스시 퍼레이드 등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태권도의 자부심을 드높이는 의미 있고 당당한 모습을 미 주류사회 행사에 선보여 2024년 올해만 각 도시마다 열리는 시페어 퍼레이드에 6번 참가해 30년째 진정한 대한민국 문화 홍보대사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조기승 대사부는 30년 동안 미 주류사회와 한인 동포사회 행사에 참여해 왔습니다. 수련생들이 시범과 퍼레이드 참가를 통해 태권도 수련자로서 자부심을 확인하고 자신들의 역량을 사회에 봉사하는 멋진 리더들로 성장하길 바란다며 그동안 주말이나 뜨거운 여름 휴가철에 쉬지 않고 꾸준히 참가해준 어린 수련생들과 학부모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조기승 태권도 도장은 시애틀 북쪽 린우드에 소재하고 있습니다.